시동소리 들으셨죠? 리프트 띄우고 지렸다리 자비스를 컨트롤 해주고 앙티맥스 띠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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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
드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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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하.
네, 구티맥입니다. 방금 티맥스 그것을 알려드림.
앙키못.
앙키모띠. 시동소리 들으셨죠? 못 들으신 분들 위해서 한번 더 들려드릴게요. 이 차에 지금 큰 문제가 뭐냐, 들으시고 나중에 후반에 들어오신 분들한테 설명 좀 해주세요. 자, 이런 엄청난 어마무시한 다 부사지는 충격과 공포의 소리가 나죠.
구형은 디자인은 왜 그런 거야?
왜요? 이거 귀엽잖아요. 피카츄 티맥이잖아요. 이렇게 어떻게 하지? 이렇게 해야 되나? <laughs> 극한의 풀 샷으로 할까요? 자비스를 위로 조금 올리고, 형님들 이게 좀 보기 편하죠? 조금만, 조금만, 자비스 조금만. 그치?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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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지, no, no. 자, 됐죠? 앵글 됐죠? 오케이? 오케이? 자, 오케이. 너무 땡겼어요? 뺄까요? 몇 킬로 탄 거지? 올라가서 봐야 되겠네. 이거 또 맞추기 어려우니까. 이 키로수 아시는 분은 으쌰!
이응이응 이 정도 괜춘.
앙등산띠! 적산을 보자. 58,576이죠. 그렇죠?
유튜브 채팅 읽어주는 속도 너무 느려.
아, 그거 어쩔 수가 없습니다.
58,000 키키키으.
거의 제 샵에 수술대 위에 올라가는 바이크 키로수를 대충 아시겠죠? 앙점프띠? 그렇다. 왜 이렇게 됐냐? 도대체 왜 다 부사지는 소리가 나는가? 스쿠터 모든 상황 똑같죠? 이런 노이즈가 발생하면은, 아니 수리비가 문제가 아니고 일단 봐야지 알죠.
대충 예상하는 수리비는?
첫 번째요, 스쿠터에서 이런 소음이 발생하면요, 끝부터 가야 됩니다. 드라이브 쪽 보고 이쪽 보고 무부하 상태일 때 엔진 시동 걸어보면 바로 뭐가 문제인지 알 수 있거든요. 구동계 쪽 소리를 점점 하나씩 분리를 해서 하나씩 요소도를 빼버려요. 최종까지는 이제 엔진만 돌리는데 무부하로. 그러면은 엔진에서 나는 소리인지 미션에서 나는 소리인지 뭐 어디서 나는 소리인지 알 수 있죠. 과연 어디서 나는 소리인가? 그렇다. 티맥스는 여기에 벨트가 들어가죠. 우측에 들어가고, 여기를 제일 먼저 까보겠습니다. 스로틀을 당겨야지 바퀴가 도니까 지금 시동만 걸어도 노이즈가 발생하기 때문에 벨트부터, 드라이브 벨트 부분 CVT 이 부분부터 까본다. 자, 여기서 오늘 폐차각이 뜨느냐, 노답 대환장 파티를 하느냐. 여기 불꽃 스텐 발판부터 뗀다.
오버홀 크게 나올 듯.
요 티맥스 다음이 뉴티맥 500이죠. 그거부터는 프레임이 철에서 알루미늄으로 넘어갔죠. 지금까지 알루미늄 프레임으로 티맥스는 나오고 있다. 앙 불꽃 발판띠.
기념도색인가요?
보조냉각수통도 여기에 있죠. 사이드 카울 뗐죠. 지푸라기가 일단 들어있고요. 냉각수는 잘 들어있다. 요게 라디에이터입니다. 라디에이터. 지금 티맥스도 그렇고 라디에이터는 요 밑에 쪽에 이렇게 비스듬하게 있습니다. 비스듬하게. 여기를 풀어야 된다. 여기를 다 뜯어야 된다.
그러면은 요 안에 또 볼트가 있죠. 보입니다. 요 다 풀어야 되죠. 분해는 막 거침이 없죠. 여기 후크가 있죠. 이런 거 안 하고 싶은데 자꾸 컨텐츠가 생기네. 여기 쭉 벗겼죠. 티맥스는 병렬 2기통 딸이다. 엔진 헤드가 보이고 플러그 캡이 보이고 거미줄이 있죠. 한번 치워주고 케이스를 따야 된다. 참 쉽죠?
두구두구두구두구. 이 시간에도 수리하시는군요. 제가 자주 가는 센터는 6시면 영업 끝나던데요.
그렇다. 이걸 또 풀어야 되죠. 요즘 6시 이후에 일하는 미친놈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지. 로고 캡을 벗기면은 요 안에 또 있죠. 볼트가. 덕트 부분이 있는데 혹시나 벌레나 낙엽 이런 게 들어가지 말라고 구동계 필터가 있다. 그렇다. 아, 요 뺑뺑이다.
안구동계 필터 D.
뺑글뺑글 돈다. 임팩트로 푼다. 임팩트 드라이버다. 때리는 힘을 회전하는 힘으로 변환해 주죠. 안 풀렸디. 요런 거는 망가져 있는 볼트는 가차없이 갖다 버립니다. 왜냐? 다시 채우면 또 애먹으니까. 응, 수고 빠염. 그 다음에 요 커버를 벗게 되죠. 이제 진짜 리얼 커버라 이거야. 찐 커버다 이거야.
센터 사장님들 한마 드라이버 때릴 때 앙진지
진지해야죠. 목수가 목 박는 거랑 똑같습니다. 타격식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때려야 됩니다. 삐꾸 나면은 내 손도 삐꾸 나고 다 삐꾸 난다. 이게 왜 볼트가 다 풀려 있죠? 뭐지? 저 여기 안 풀었거든요. 손으로 푸는 마법, 매직.
시는 거죠.
그렇다. 내가 맞으면 손으로 허경영이네 거의. 임팩트가 필요 없단 말이야. 손으로 손만 대면 풀린단 말이야.
다음 작업자를 위한 배려입니다.
그렇다. <laughs> 오케이. 그렇다 칩시다.
드사장님 예전에 가게 준비할 때 그라인더 날튀어서 다치신 설 지인한테 말해줬는데 앙 안 믿었. 저번주 저저번주 이번주 금요일 이종 소형 연속 떨어졌습니다. 그만해야 되나요? 더 도전하세요.
아니요.
드하.
남자라면 칼 뽑았으면 5번은 해봐야지. 계세요? 계세요? 아무도 안 계시답니다. 왜 때려주냐? 딱 붙어 있어서 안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파이팅 도전.
배기 파이프 시계 먹었네요. 거의 반이 찌그러져 있는데.
시티 오일 바꾸자마자 1단에서 2 감사합니다. 떨어질 때마다 자존감 떨어지고 한심한 것 같지만 끝까지 도전해서 딴 다음 바이크 사서 정비할 때마다 사장님께 가겠습니다.
그렇지. 남자면 그래야지.
바이크계의 양카.
좌절하지 마세요. 계속 try 하세요. 오일 때문에 그럴 리는 없고요. CT가. CT 팔고 슈퍼커브 사면 돼요. 정답 알려드렸고요. 잘 안 벗겨질라 그러죠. 왜냐? 여기가 물려 있어서 그래요. 여기 축이 물려 있기 때문에 잘 달래서 빼면 됩니다. 자, 열리죠. 그렇다. 안 열었디. 보조 냉각수통이 거슬리죠. 그럼 뭐다? 풀었디? 그러면 이렇게 딱 나오죠. 이렇게 왕큰 무브올집이 나오죠.
나가더라고요.
여기 왕큰 벨트가 나오고, 여기서 한번 사운드를 들어볼까요? 자, 듣기 평가 시간입니다.
똑같이 소음이 유발되죠. 다라닥닥 한단 말이야. 더 딥하게 분해가 가야 되죠. 가스켓 빼내고 벨트를 제거하고 시동을 걸어 볼 거예요. 그러면은 진짜 엔진 소리인지 아닌지 알 수 있겠죠. 동력이 뒤로 안 가니까, 엔진만 공회전하게 되니까. 벨트를 뺐을 때 시동을 걸었을 때 노이즈가 생기면은 그러면 순수한 엔진 노이즈예요. 근데 만약에 벨트를 빼고 시동을 걸었는데 소리가 안 난다 이러면은 이쪽 문제겠죠.
구동계 커버에 왜 가스켓이 들어가죠? 앙 이해 안 됐디.
외부의 수분이나 이런 걸 침입을 막기 위해서죠. 수분이라든지 먼지라든지.
사장님 조언 듣고 잡음에 신경 껐더니 라이딩이 즐거워졌어요. 고마워요.
그렇다. 신경을 꺼야 된다. 그렇지. 왕무부 볼집 여기 보면은 못 보신 분들도 있겠죠. 조그만 스쿠터하고 비교가 안 되죠. 요만합니다. 볼이 8개 들어간다. 8개. 무브볼 상태는 양호하다. 그러면 무브볼에도 나는 소리가 아닐 것이다. 부싱 빼주고 여기서 시동 걸어보면 이제 답 나오죠? 여기가 크랭크 샤프트 축이거든요. 과연 자, 이런 뭐다? 엔진 소리다. 엔진 나가리다. 그러면 <laughs> 엔진 내릴 준비해야 되겠네요. 엔진을 내리자.
좆됐다. 슬프네. 메다루 소린데.
이러면은 이제 대작업이 되죠.
저기 클러치 커버가 제트엔진 로터같이 생긴 건 무슨 기능입니까?
요거요? 아, 이거 드라이브 페이스. 여기서 고열이 발생돼요. 그래서 냉각을 시키기 위해서
바람 일으켜서 분진 날리는 기능입니다.
냉각도 되고 가루도 안에 침착이 안 되게. 그렇죠? 자비스 자꾸 위로 간다.
아하, 그렇구나.
티맥스 엔진을 내리려면은 똑같죠? 일반 스쿠터하고 똑같습니다. 이거 통째로 내려야 됩니다. 통째로. 이러면 나가리인데. 엔진 오일 상태부터 볼까? 엔진 오일도 빼와야 되겠죠? 금가루가 나오나 안 나오나?
폐차 가즈아.
뭐야, 왜 엔진 오일이 없죠? 엔진 오일 창에 엔진 오일이 안 보이는데? 어찌된 영문이죠? 혹시 엔진 오일 창에 오일이 안 보인다. 오일이 없다. 오일이 너무 간과했는데 내가. 혹시
혹시 이른차게의 박나래 디그끄.
아니요, 티맥스는 정사이즈 꽂아야 됩니다.
주인님 잘 계세요. 우그맥스.
오버사이즈 끼우면 안 됩니다.
역시 주인한테 먼저 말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이러면은 엔진 오일부터 먼저 빼봅시다.
맘에 준비하라고.
아주 흥미진진하죠? 이렇게 재밌을 수가 없습니다.
무오일 오토바이.
무오일 오토바이 지렸구요. 금이 나올지 은이 나올지 어떤 오일이 나올지 궁금하죠?
비싼 차 타도 관리 안하면 그렇죠. 그렇다.
오일창에 오일이 안 보인단 말이야. 일할 수 있냐 말이야.
친환경 무오일 오토바이.
이 인간적으로 너무한 거 아닙니까? 창을 달아놨는데 왜 안 보냔 말이야.
오일 한 방울 나오고 끝날지도요.
까봅시다.
마지막 립세.
아, 이러면 나가리인데 시원찮습니다. 줄기가 콸콸콸 나야 되는데 많이 들어있으면.
정비사와 운전자는 다릅니다.
아니, 이래놓고 엔진 소리가 이렇다 하면은 제가 할 말이 없습니다.
드사장님 방송 중 제일 흥미진진함.
엔진오일 창이 있는데 왜 엔진오일 창을 안 보십니까, 형님들? 예? 자, 봅시다. 얼마 나오나 봅시다. 정량이 2800ml 다 드레인 시키고 얼마 나오나 보겠습니다. 한 통은 나오겠지. 1리터는 나오겠지. 저도 모릅니다. 퍼져 있어서. 1리터 나왔고요. 쿵짝짝 쿵짝짝. 여기 얼마나 남아있냐. 쿵짝짝 쿵짝짝. 자, 1리터 채웠고요. 퇴장하시고. 자, 빈통 하나 더 준비했죠. 들고 부을게요. 그냥. 금가루는 안 보이는데 뭐 쫄쫄 흐른 거 뭐 해봤자 모아봤자 뭐 50ml도 안 될 거고 다 부었죠. 1.1리터 나왔습니다. 정량 2.8리터입니다. 1.6리터 사라질 동안에 엔진오일 창 안 보고 뭐 했냐 이 말입니다. 제 말은. 이러다가 모르는 채로 계속 운행하다가 소리도 안 났으면은 소리가 나서 다행이지. 몰랐으면은 피스톤 깨지고 실린더 깨지고 connecting rod 깨지고 크랭크 망가지는 거죠. 그렇다. 이거 넘기면 진짜 지금이 골든타임이에요. 조금 늦었긴 한데 노이즈가 올라와서 늦었긴 늦었는데 소리 나니까 바로 입고된 건데 여기서 좀 더 가냐 덜 가냐에 따라서 돈이 아주 크게 차이가 납니다.
엔진 소리 듣고 알고 있었죠. 뜯지 말고 기변 유도.
<laughs> 지금 어찌 보면 그나마 <laughs> 1.1리터 나왔으니까 그 다행이라고 볼 수 있겠죠.
키키키으.
벤리 110 작업하실 때 보셨잖아요. 소주 한 컵도 안 나옵니다. <laughs> 그것도 살렸습니다, 제가.
캬브식인가요?
티맥스 1세대인데 후기형이라서 ABS 들어있고 인젝션이죠. 그러면 차주에게 물어봐야 되겠죠. 엔진 오일을 언제 갈았냐 도대체.
과도기 모델이구나.
당신은 도대체 엔진 오일을 언제 갈았느냐. 켠김에 왕까지 가야 되네. 뜯기가 굉장히 까다로운 구조다.
깐찜의 오버홀. 금가루가 나온다는 건 무슨 의미인가요?
금가루가 나온다는 거는 저널이 나갔다는 뜻입니다. 크랭크 저널 베어링, 메탈 베어링.
가요 봐요. 좆됐다는 거요.
그렇죠. 금가루 나오면은 강을 건넜습니다. 요단강을 건넜고요. <laughs> 멘붕이 아니고 이때 정신을 차려야 돼요.
근데 뜯었다가 그 수리 여부를 떠나서 차주가 수리비를 감당키 힘들 수도 있잖습니까?
다시 차려야 돼요. 정확한 견적은 까봐야지 나옵니다. 까봐야지. 제가 그 무슨 엑스맨도 아니고 투시를 할 수가 없잖아요. 사망 판정을 정확하게 내야 됩니다. 이 사람 안 죽었는데 보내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거랑 똑같습니다. 사망 판정은 정확하게 내려야 됩니다.
살릴 수 있으면 살려야죠.
비용이 적게 들어가서 살릴 수가 있으니까 그거는 까봐야지 아는 거다.
안 죽었는데 보내버린다니 키키키으.
자, 트위치 유튜브 동시 스트리밍 되고 있다. 오늘 티맥스 그것을 알려드림 시간이다.
탈거 몇 시간짜리 작업인가요?
모르겠습니다. 48 작업하고 지금 콤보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7시 반부터 작업했고요. 지금까지 작업하고 있습니다. 12시간 오버 근무했고요. 자, 오늘 가자. 쭉 가자. 자, 약간 오버클럭이긴 한데 지금 상태가 뭐 언제나 안 그랬습니까?
작업 마무리하시고 소주 한잔 하셔야 하는데요. 그게 낙인데 말입니다. 히읗.
윤활제부터 낭낭하게 치고요.
이래서 드사장님 더 넓은 건물로 이사 가셔야 한다니까요. 공간에 스트레스 안 받도록.
편하게 보시면 되고요, 형님들. 간다, 가자, 가져와.